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이쪽에 요렇게 보이시죠? 자, 요렇게 하고 뒤편으로 쫙 보시면 이쪽에 국민이 미음자로 한다이, 자, 창 미음자로 한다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는 바로 여기, 자, 다육스토리님, 자, 다육스토리님 키핑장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키핑장에 나와 있고요. 자, 아유, 먼로, 성형 요런 것들 어마어마하게 키우시네요. 자, 이렇게. 자, 오늘은 다육스토리님 아가들 이쁘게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서부터 이쪽은 창 쪽, 이렇게 창 아가들이 좀 많이 있는 요쪽인데, 자, 아유, 요런 것들 철화 종류랑 먼로 철화 요런 것들 아가들 이렇게 많아요. 야, 사이즈는 또 사이즈는 얼마나 큰지. 자, 그리고 요게 자연군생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오두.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팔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도 먼로를 구매를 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두 삼두는 정말 싸요. 여러분들 지금 가격도 많이 저렴해졌지만 저렴 싸 많이 가격이 싸졌는데, 자, 사두 오두 이렇게 넘어가면 가격이 그냥 껑충껑충 뛰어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먼로 자체가 자연자구를 오두씩 막 육두씩 이렇게 달지를 않아요, 잘. 자, 그리고 자구를 설령 달았다 해도 아가들 살이 좀 많이 빠지는 게 먼로예요. 자, 모주가 엄마 얼굴이 살이 좀 많이 빠지는 경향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세심한 관리가 좀 많이 필요하겠죠. 자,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이제 군생 얼굴이 많은 아가들을 이렇게 딱 키우시다가 보면은 국민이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예, 괜찮은데 요런, 자, 원래 기본 자체가 좀 통통하고 요런 아이들은 얼굴이 좀 많아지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모주가 조금 힘들어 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하나같이 전부 다 다 묵었어요. 먼로하고 성형하고. 자, 오렌지 먼로, 일반 먼로 다 있고요. 자, 이렇게. 자, 먼로도 타입별로 이렇게 다 놔두셨어요.
자, 이렇게. 아, 그리고 요 아이는 아리엘. 자, 그리고 벤바디스도 엄청나게 오래 묵히셨죠. 벤바디스 자연군생. 자, 요 아이는 팅커벨인가요? 이렇게 돼 있고. 자, 아유, 음, 진짜 하나같이 정말 경력이 오래 되셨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 요런 아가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목도리. 자, 이렇게 동그랗게 밑에 이렇게 얼굴을 하고 엄마 얼굴이 이렇게 가운데 딱 자리를 잡았네요. 엄마 얼굴이 하나도 안 찌그러졌죠. 이게 균형이 잘 맞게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요. 자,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아유, 이쁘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아유, 러블리 로즈도 많이 키우시네요. 자, 이 아이는 이꼬지에서 이렇게 합식을 하신 건지 얼굴이 이렇게 작죠. 예, 근데 그 옆에는 조금 더 크고 요 아이가, 요 아이도 많이 묵었네요. 자, 그리고 요 아이도 많이 묵었고요. 자, 러블리 로즈가 전체적으로 오래 키우셔서 많이 묵었네요. 자, 그리고 뒤쪽에 파피스 로즈. 아우, 빛감 엄청 많이 올렸죠. 자, 이제는 날씨도 날씨인데 계절상 지금 세 시 조금 넘으니까 그냥 해가 다 지는 것 같아요. 자, 라울도 빛감이 이렇게 좋아요. 자, 이렇게. 자, 아유, 그리고 아유, 온슬로우 막 이런 것들, 수연 금도 보이고요. 아우, 뽀샤시하게 그냥. 요 아이는 파랑새인가요? 어유, 야, 이게 도대체 얼굴이 몇 개인지. 자, 그리고 요 아이 포토시나? 포토시나인가요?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달총이 경력이 오래 안 되다 보니까 아직 아가아가 하기 때문에, 자, 이름표 없으면 간혹 헤맵니다. 그리고 백봉, 레몬로즈금, 드랍, 요 아이는 파스텔. 자, 그리고 조개 샤올렌시스, 예, 이렇게 구용, 이런 식으로 다. 아유, 그래도 나름 조금 알죠, 달총이가 이름표 없어도. 자, 그리고 로라도 보이고, 자, 그리고 아보카도 크림, 라즈베리, 이렇게. 자, 아유, 왜 이렇게 먼로를 너무나 사랑하시나 봐요. 그리고 라탐.
라탐 철화, 예, 아니면은 콜로라타, 예, 콜로라타 철화 같기도 해요. 자, 두 개가 좀 비슷비슷하긴 한데 지금 콜로라타 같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요 아이, 자, 프라다 철화예요. 명품 아가죠. 자, 요 아이. 자, 이렇게 돼 있고, 요 아이는 크림티인가요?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자, 그리고 창도 종류가 상당히 많으시네요. 야, 이렇게 영상 볼 때는 창은 그렇게 많이 못 봤는데, 자, 그리고 요거는 딱 뒤에 요것만 봐도 알겠네요. 자, 어디 건지. 자, 어디 건지. 자, 요거는 어디 건지 딱 보면 알겠어요. 자, 자, 이렇게 니폰 마리아, 뭐 환염 마리아도 있고요. 자, 아유, 두두리도 독일 에보니 이런 것들. 아, 종류가 상당히 많으시네요. 그리고 겹쳐지는 거는 먼로 말고는 뭐 딱히 뭐 하나 이상 안 키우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 아이는 단수가, 입장 단수가 좀 독특하네요. 요 아이. 자, 그죠? 예. 요 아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언제쯤이면 딱 얼굴 보면 딱딱딱 알지. 이름표가 없으면은, 예, 헤맬 때가 많아요. 자, 요 아이는 라타, 라탐 교배종이에요. 라콜? 뭐 요렇게라도 요렇게 얘기하죠. 라탐하고 콜로라타 교배종, 예, 그런 거, 예, 그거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도 빛감이 상당히 이쁘죠. 자, 요 아이, 예, 맑은 가이아 계열 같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 아이는 우리언느 같아요. 우리언느 맞나? 요 아이. 맞네요, 우리언느. 자, 손톱 정말 이쁘죠. 토스카넬리가 안 부럽다니까요. 우리언느가, 예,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건너편 가서 국민지를 좀 볼까요? 자, 아유, 일단은 딱 보시면 그냥 보셔도 좀 많이 묵었죠. 자, 그리고 매직잼 철화랑 같이 엮여 있네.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자, 소인제도 보이고, 아유, 그리고 여기도 파피스 아니네요. 요아, 요 아이 한조 소금 철화네요. 오, 파피스인 줄 알았어요. 빛감 보고. 자, 아유, 야, 정말 대단하시네.
한조소금이 이렇게까지 빛감을 내시다니, 야, 진짜 오래 키우셨네. 자, 그리고 요 아이 소인재금. 아유, 또 갑자기 생각이 잠깐 안 났어요. 영 점 일 초. <laughs> 자, 그리고 당인, 백봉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흑장미, 흑장미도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 아이는 키싱인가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러블리 로즈가 한 자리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 이렇게. 요 아이 샹그릴라예요? 야, 빛감이 이쁘죠? 아우, 조금 선명한 요 빛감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모듬 신기를 요렇게 하셨는데 요 아이도 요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온슬로우랑 요런 것도 보이고요. 자, 여기도 소인재, 그리고 라자가 금, 팅커벨, <clears throat> 간주, 예, 간주. 그리고 러우철화도 보이고요. 자, 아유, 종류별로 또 코너까지 또 키우시네. 리톱스 코너 이렇게 키우시고, 이쪽에 한번 볼까요? 이쪽에는 밭을 이렇게 꾸며 놓으셨네요. 삽목판에다가. 자, 예, 고수님도 무조건 하신다는 그거. 이쪽에는 코너. 자, 이름도 싹 다 적어 두셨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나는 그 아이가 그 아이 같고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은데. 자, 달총이도 처음에 그랬어요. 이거 국민이 보면서도 그 아이가 그 아이 같고, 창은 더 심했어요, 달총이. 요거 창 공부하기 전에는, 예, 달총이는, 예, 더 했습니다. 창 보면은 그 아이가 빨간 빛감은 다 똑같은 것 같았고, 예, 그런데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아유, 그리고 요 밑에도 요쪽은 아래가 햇볕이 쭉 들어오니까, 아래 햇볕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아까 그게 가이아가 맞나 봐요. 여기도 맑은 가이아가 있네요. 자, 가이아가 맑은 가이아, 일반 가이아가 있죠. 맑은 색은 아마 지금 가격이 한 두 배 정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자, 이모님은 일단은, 예, 전 댁에 가셔서 저녁 식사 <laughs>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미 댁으로 귀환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두드리 종류 엄청나게 많네요. 자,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안소니가 뽀샤시하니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천녀검 폴로? 예, 저게 폴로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예. 두드리는, 두드리도 달총이가 또 비전공이라. 자, 이렇게 이런 거. 이게 합식인지 자연군생인지 정말 이쁘죠, 온슬로우. 자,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도 이렇게 많고. 자, 아유, 라디칸스도 이렇게 풍성하게 자리를 잡았고, 비욘세 무지개금 드랍도 잘 올라오고 사이즈도 좋네요. 그리고 에스메랄다 쌍두가 보이고요. 자, 방울복랑금 요런 것들. 자, 어, 안쪽에 들어오니 또 후레뉴 밭이 열렸네요. 후레뉴 밭이. 그렇게 보세요. 아유, 빛감 보세요. 이런 것들. 핑크 핑크 한 개 그냥. 예, 그리고 베이비 핑거. 자, 베이비 핑거도 핑크핑크 하죠. 자, 이렇게 엄청나게 잘 키우시네요. 그리고 야, 홍등을 쌍두를 <laughs> 홍등 쌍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레드탄 쌍두. 자, 메비다, 메비나 금. 자, 이런 것들도 있고, 아이시그린 자연군생이, 야, 얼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칠두예요. 아이시그린. 아유, 조그마한데 요것도 아이시그린, 요것도 아이시그린이에요. 다 이쪽에 아이시그린이 요렇게 다 식재가 돼 있네요. 요 아이 이렇게 전부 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문가드니스 금. 자, 여러분, 여기 루돌프예요. 루돌프. 자, 조금 있으면 루돌프를 많이 찾을 건데, 여러분들이 루돌프 사슴 코는 이거 무지 들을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겨울 되면 하나씩은 구매하실 거예요, 루돌프. 자, 휴밀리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콜로라탄가요? 아, 플로리디티. 아유, 이렇게 보면서도 맨날 헷갈려요. 레몬로즈 금. 자, 이렇게 나나오꾸미니. 아이고, 이렇게 있어요. 세포트가. 자, 요 아이는, 요 아이가 제일 많이 묵은 것 같아요. 자, 목대가 축축 내려온 게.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홍매화인가요? 이렇게 철화랑 엮인 게. 자, 이렇게 돼 있고, 뒤쪽에도 레몬로즈 금이 있는데 요거는 엄청나게 많이 묵었, 묵었나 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펫도, 예, 올펫도 묵둥이네요. 자, 그리고 파키. 자, 파키피덤은 전부 다 다 환엽으로 가지고 계시네요. 아이고, 동글동글한 요 파키 보세요. 자, 그리고 프릴수연. 자, 드랍도 여기 보이고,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뒤쪽에 있죠. 그리고 앙팡금. 자, 이렇게 앙팡금도 보이고, 여기는 또 금파티를 이렇게. 야, 이 치와와 금이 그래도 아직까지 많이 비싼데. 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laughs> 여기도 이십만 원, 이십만 원 하면은 벌써 와, 이모 둘, 넷, 여섯 개인데, 일곱 개, 일곱 개 이십만 원씩 하면 백사십만 원이네요. 아유, 요거 <laughs> 스토리 이모님 치와와 금 팔아서 달총이 고기 좀 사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킨즈마리아. 자, 그리고 먼로 금이랑 요거는 먼로 금 같아요. 와, 금도 이렇게 물이 올라오니까 이쁘죠. 자, 이 아이도 이렇게 금이 빛감이 정말 이쁘게 올라왔어요. 이거 치와와 복륜, 복륜금인데 불구스름한 요게. 그나마 치와와는 금이 올라와도 금발현이 돼도 이렇게 그렇게 심하게 안 타고 이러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물이 또 올라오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다육스토리 이모님 키핑장을 자, 무단 침투해서 어, 이렇게 <laughs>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상당한, 상당히 많은 양이에요. 이게 삼 점 육 미터 다이가 여섯 개. 자, 일곱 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일곱 개에다가 요쪽에 한 다이가 더 있는 거예요. 여기가. 자, 요거까지 해서 여기가 두 다이예요. 이렇게. 이렇게 두 다이인데, 야, 그러면 여덟 다이, 아홉 다이 정도 쓰시는 것 같아요. 와, 양 엄청나게 많죠. 근데 요렇게 빠르게 달총이가 담았네요. 그리고 입구에 마디바랑 요런 것들 보세요. 자, 후레뉴도 보시고, 아우, 도대체 얼굴이 몇 개예요, 이거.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달총이가 영상 담아드렸고요. 자, 다육스토리 이모님 유튜브를 하고 계시니까 마-, 많이 유명하신 분이시죠. 예, 이렇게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영상도 많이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달총이 도둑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